안녕하십니까. 클락 한카지노 네, 바로 앞에 전자담배 Relx 네, 오픈 네, 준비하게 돼서 일단 진열대 오늘 받는 날입니다.
Scared. Ah, look at that guy.
네, 클락 앙헬레스에서 담배 주문 주시면 당일 배송, 신속 배송 가능하고 예, 배달케이 어플, 렛츠비 어플에서도 주문 가능하십니다.
Yeah! Oh, wait!
Sige pa, sige pa. Sige, huwag na matakot.
Sige, sige.
Sige, malapit to.
Oh, oh, bali.
Teka lang, teka lang,
Pa.
이백 킬로그램짜리 하나, 사백 킬로그램짜리 하나, 하나씩 이렇게 무거운 거 내릴 때 지게차가 없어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다른 이제 필리핀 분들이 도와주셔갖고 무사히 잘 내렸습니다.
I'm so stressed.
네, 한카지노 바로 앞에 상가에 입구 앞에 이렇게 담배 팔고 있으니까요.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